안녕하세요, 미퍼리입니다. 이번 영상은 미니어처 토스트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빵부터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천사점토로 제작한 식빵 토핑 2개를 꺼내 주었어요. 그 다음에 겉부분을 표현해주기 위해서 물을 뿌려줍니다. 그 다음 질감 표현용 브러쉬를 이용해서 겉부분에 빵 질감을 표현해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햄 토핑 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감을 묻혀서 적당히 조색해주세요. 그 다음에는 밀대로 밀어준 후에 적당한 두께로 만들어주시고 식빵 크기에 맞춰서 칼로 잘라서 만들어줄게요. 그 다음에는 양상추 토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물감을 이용해서 적당히 조색해주세요. 저는 두 가지 색을 이용해서 그라데이션을 만들어 주었어요. 완전히 섞지 말고 조금만 적당히 섞어준 후에 이제 조금 더 진한 색을 섞어서 좀 더 사실감 있게 뭐라는 거야? 좀 더 사실감 있게 표현해주도록 할게요. 얘도 마찬가지로 밀대로 밀어서 적당한 두께 만들어주시고요. 저는 도구로 이용을 해서 동그랗게 잘라주었습니다. 식빵 크기에 맞춰서 조금 더 잘라주었어요. 이제 여러가지 도구를 이용해서 양상추처럼 좀 자연스럽게 구겨줄게요. 그 다음에 토마토 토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물감으로 조색해주시고요. 이제 식빵 크기에 맞춰서 적당히 잘라줍니다. 그 다음에는 치즈 토핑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물감으로 조색을 해주고요.
잘 섞어줍니다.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밀대로 밀어준 후에 식빵 크기에 맞춰 잘라주세요. 그 다음에는 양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얘는 따로 색 조색할 필요 없이 그냥 밀대로 밀어주고 식빵 크기에 맞춰 잘라주시면 됩니다. 사실상 얘가 제일 편해요. <laughs> 이제 마지막으로 계란 프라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얘도 아까 양상추와 같이 조금 그라데이션이 남도록 섞어주고요. 이제 질감 표현용 브러쉬로 계란 프라이의 질감을 표현해줍니다. 그럼 토핑 제작은 끝이고요. 이제 목공풀로 이용을 해서 토핑들을 다 붙여줄게요. 이런 식으로 됐고 목공풀 때문에 되게 지저분해 보이는데 마르고 나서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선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안녕.